아, 떨린다. 진짜 떨린다 이거 근데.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떨리지 이거? 아, <clears throat> 막상 하려는데 아, 떨리네요 이거. 왜 떨리지? 떨린다. 이런 느낌이구나. 신이 얘기도 들을 겸 놀 겸, 네, 한번 그래서 켜봤습니다. 아, 떨려. 왜 떨리지 이게? 누구였지? 네. 아니 이게 근데 뭐라고 이렇게 떨리지? 잠시만요. 아, 지금 손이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근데 너무 떨려가지고. 근데 잠시만요. 지금 게다가 여기 조금 추워가지고 지금 난방 켰는데도 춥네요 조금. 그래서 오늘 날씨 춥더라고요. 여러분 조심하세요. 뭐 이런 노래입니다. 아, 솔직히 이거 지금 조금 불러주려 했었는데 약간 예상치 못한 긴장이라는 네. 근데 여기가 진짜 추워가지고 더 떨리는 것 같아요. 네. 어우, 야. 근데 지금 음이 너무 불안전할 것 같아서 죄송해요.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아, 진짜. 네, 아, 안 되겠다. 미안해요. 와, 진짜 떨린다. 이게 추운 건지 긴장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약간 지금 약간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닌가?